안녕하세요. 산친구님들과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봄이 오고 꽃소식이 북상하더니 이제 봄꽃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네요. 이제 봄꽃은 거의 다 지고 있고요. 높은 산에 피는 철쭉꽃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다녀본 전국의 유명한 철쭉군락지를 몇 개만 엄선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하는 것은 황매산입니다. 황매산은 경남 합천과 산청의 경계에 자리한 해발 1113m의 산입니다. 황매산 철쭉의 특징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철쭉군락지로 추정되고요. 철쭉군락지까지 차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힘들게 등산을 안 해도 쉽게 철쭉꽃을 볼 수 있다는 것이 등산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에겐 커다란 매력이 되겠지요. 황매산 철쭉 구경의 적기는 예전에 보통 5월 5일에서 10일 사이였는데 매년 앞당겨져 요즘은 4월 말부터 5일 사이로 봐야겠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작년 5월 9일 촬영한 것인데요. 좀 지긴 했어도 볼만은 합니다만 올해는 좀 빨리 가셔야 될 거예요. 올해는 유난히 꽃 개화가 빨라 4월 말이 되기 전 개화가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차로 가시려면 내비에 황매산 정상 주차장을 치고 가시고요. 3,000원의 주차료가 있고요. 평일날 가셔야 고생을 안 합니다. 주차를 하면 전방과 좌측으로 철쭉군락지가 손에 잡힐 듯 가깝고요. 잠시 5에서 10여 분 오르면 철쭉군락이 시작됩니다. 이곳은 워낙 철쭉군락지가 넓어 3개의 구역으로 나뉘어 있고요. 천천히 정상 쪽으로 올라가면서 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 정상에 오르려면 보시는 데크 계단길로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철쭉군락지에서 2km가 넘는 거리예요. 등산의 경우 보통 북쪽의 장막리에서 출발하여 모산재로 오거나 모산재에서 출발 중봉 하봉을 거쳐 가회면으로 내려오는 코스가 있는데 험로이고 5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곳은 지리산 국립공원의 산봉우리인 바래봉 철쭉입니다.
바래봉은 거대한 지리산의 북서쪽 끝에 있는 해발 1165m의 봉우리로서 남원시 운봉읍과 산내면 등에 걸쳐 있습니다. 바래봉이라는 산 이름은 스님이 밥그릇인 바리때를 엎어놓은 모습과 닮아서 바래봉이라고 부릅니다. 바래봉 철쭉의 특징은 인위적이 아닌 자연스러운 모습이라는 점입니다. 산행을 하는데 철쭉꽃밭이 나오는 것이지요. 바래봉 철쭉을 보려면 산행을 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제일 많이 이용하는 용산리 주차장을 출발, 임도로 3, 4km를 걸어야 합니다. 좀 더 조용한 코스를 원하시면 남쪽으로 4km 떨어진 공안리의 전북학생수련원 코스로 가면 됩니다. 그 외의 최단 코스는 산내면 내령리의 팔랑마을 코스가 있는데 팔랑마을에서 2km 오르면 팔랑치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한 코스로 부운치 코스가 있고요. 산내면 부운마을에서 출발하는데 작년에 이 코스로 산행을 했는데 주능선까지 혼자 산행을 했습니다. 어디서 출발하던 팔랑치 근처의 전망데크와 부운치 사이에 철쭉군락이 모여있기에 이곳을 집중해서 구경해야지요. 지금 보시는 것이 팔랑치 전망데크 전망대의 조망입니다. 산행이 힘드신 분들은 이곳 팔랑치에서 철쭉만 보시고 하산을 추천합니다. 바래봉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팔랑치에서 1.5km인데 산길이 다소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서리산 철쭉의 특징은 순수 자연산으로 수령 50년 이상이며 서리산 정상에서 화채봉까지 700m에 자생하고 있습니다. 다른 철쭉 명산의 철쭉은 진한 분홍색으로 외래종이나 서리산 철쭉은 연한 분홍색으로 화장을 안한 모습이 국내 어느 산에서나 볼 수 있는 토종 철쭉입니다. 서리산 철쭉동산의 전망데크에 서면 한반도 모습의 철쭉 지형을 볼 수 있습니다.
서리산 철쭉을 보려면 축령산 자연휴양림을 출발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산행을 하셔야 합니다. 보통 축령산 자연휴양림을 출발 축령산과 서리산을 같이 산행을 많이 하지만 내방리나 수동고개에서 출발하는 호젓한 코스로 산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코스로 오르던 2시간 안에 철쭉군락지를 구경하고 정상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방문한 날이 5월 12일인데요. 꽃이 절정이었고요. 올해는 일주일 정도 빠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하는 산은 연인산입니다. 연인산은 우목봉으로 불리다가 1999년 연인산으로 이름이 바뀐 산입니다. 연인산은 행정구역상 가평군 북면과 조정면에 위치한 산으로 수도권의 명산인 명지산을 모산으로 두고 있습니다. 연인산 철쭉의 특징은 서리산과 마찬가지로 국내 토종 철쭉이며 100년 이상 된 철쭉꽃이 등산객을 맞이합니다. 연인산은 산이 스케일이 커서 주의를 해서 산행을 해야 합니다. 백둥리나 상판리, 마일리를 출발하는 코스를 추천합니다. 연인산 철쭉은 주로 정상 근처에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어 2시간 정도 산행을 하셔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다소 늦은 5월 26일에 방문을 했었는데 늦었지만 정상 일대에서 철쭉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연인산 철쭉은 해발 1000m의 고지에서 자생하는 관계로 개화 시기가 늦지만 올해는 봄꽃 개화가 빨라 5월 15일 전후가 절정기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올해 5월에는 연인산에서 철쭉 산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인산은 사랑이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곳은 일림산입니다. 일림산은 호남정맥의 산으로 행정구역상 전남 보성군과 장흥군의 경계입니다. 일림산은 철쭉산행에 빼놓을 수 없는 산이어서 제가 급히 자료를 보충해서 다시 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일림산에서 사자산, 제암산으로 이어지는 철쭉 터널은 약 12km에 이르고 100만 평으로 국내 최대의 철쭉 군락입니다.
일림산 철쭉의 특징은 바닷가에 접해 있어 거친 해풍을 맞고 자라 철쭉꽃이 붉고 선명하고 키가 커 철쭉 터널을 이룹니다. 그리고 정상에 서면 남해 바닷가가 보인다는 점이 특징이 되겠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정상 일대의 봉긋한 봉우리가 온통 철쭉으로 뒤덮인 모습이 매우 특이합니다. 다른 철쭉 명산인 바래봉이나 황매산에 비해 늦게 알려졌으나 국내 최대의 군락지답게 웅장한 스케일을 보여줍니다. 제가 예전에 갔을 때는 5월 5일경이 절정기로 알려졌는데 금년은 개화가 빨라 4월 말경이 절정기로 추정됩니다. 산행 코스는 용추 계곡을 출발하여 다시 용추로 돌아오는 코스가 3시간이고 한치재 출발 코스는 4시간 정도 소요됩니다.